이 세상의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행복도 모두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우리의 마음을 통해 걸러진 세상일 뿐이다. 같은 상황도 어떤 이에게는 축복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저주가 된다. 비 오는 날 농부는 기뻐하고 여행자는 슬퍼한다. 이처럼 세상은 보는 이의 마음에 따라 달라진다. 산을 보는 사람의 마음이 평화롭다면 산도 평화롭게 보이고, 마음이 혼란스럽다면 같은 산도 위협적으로 보인다. 결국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우리 마음의 거울에 비친 모습일 뿐이다. 하늘이 맑으면 달을 온전히 비추듯이 마음이 맑으면 세상의 진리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 반대로 하늘이 흐리면 달을 제대로 비출 수 없듯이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흐리게 보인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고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흐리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결국 우리 마음의 투영일 뿐이다. 분노한 마음으로는 평화를 볼 수 없고 탐욕스러운 마음으로는 만족을 느낄 수 없다. 어둠 속에서는 빛을 볼 수 없듯 혼탁한 마음으로는 진리를 볼 수 없다. 마치 색안경을 쓰면 모든 것이 그 색으로 보이듯 우리의 마음 상태가 세상을 물들인다. 분노의 안경을 쓰면 온 세상이 적으로 보이고 사랑의 안경을 쓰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인다. 집착의 마음으로는 자유를 경험할 수 없고 두려움의 마음으로는 용기를 낼 수 없다. 의심의 마음으로는 신뢰를 쌓을 수 없고 조급한 마음으로는 평온을 찾을 수 없다. 우리가 가진 마음의 상태가 우리의 경험을 결정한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모든 수행의 시작이다. 마음을 알아차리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맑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수행의 길이다. 수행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다. 매 순간 자신의 마음을 지켜보는 것이 수행이며 마음이 일으키는 파도를 알아차리는 것이 수행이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마음이 일으키는 생각과 감정의 움직임을 지켜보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마음의 자유다. 마치 하늘이 구름이 지나가는 것을 그저 지켜보듯이 우리도 마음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그저 지켜볼 수 있어야 한다. 욕심이 일어날 때는 그 욕심을 알아차려라. 화가 날 때는 그 분노를 알아차려라. 알아차림이 있는 곳에 지혜가 깃든다. 알아차림은 마음의 등불이다. 그 빛으로 우리는 마음의 어둠을 비출 수 있다. 알아차림이 있으면 욕심은 저절로 잦아들고 분노는 자연스럽게 가라앉는다. 슬픔이 찾아올 때는 그 슬픔을 피하지 말고 바라보라. 기쁨이 찾아올 때는 그 기쁨에 빠지지 말고 지켜보라. 모든 감정은 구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깨어서 지켜보는 것뿐이다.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로 흩어지려 한다. 하지만 그 마음을 한 곳에 모으면 그것이 바로 선정이요 깨달음의 씨앗이 된다. 마치 빛이 흩어져 있을 때는 힘이 약하지만 한 점에 모이면 불을 일으킬 수 있듯이 집중된 마음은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 산만한 마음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깊이를 만들지 못하지만 고요한 마음은 깊은 호수와 같아서 하늘도 비추고 깊이도 있다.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수행은 흩어진 힘을 모으는 것이며 이는 지혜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 마음의 고요함은 단순히 생각이 없는 상태가 아니다. 표면의 파도와 관계없이 깊은 바다 속이 고요한 것처럼 진정한 마음의 고요함은 표면적 생각이나 감정의 움직임과 관계없이 그 아래 유지되는 깊은 평화를 말한다. 집착하는 마음이 고통을 만들고 자유로운 마음이 평화를 만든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유를 찾아야 한다. 과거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알아낼 수 없으며 현재의 마음도 내 곁에 가만히 머물지 않는다. 그러니 불필요한 마음의 흔들림에 집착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라. 이러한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큰 지혜를 얻은 것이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말과 행동도 평화롭다. 마음이 자비롭다면 세상도 자비롭게 보인다. 이것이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는 진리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화가의 붓과 같아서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의 모든 색채를 결정한다. 평화로운 마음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그리고 혼란스러운 마음은 모든 것을 어둡게 그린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그 사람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긴다. 마치 향기로운 꽃에서 좋은 향기가 나듯이 아름다운 마음에서는 아름다운 말과 행동이 자연스럽게 피어난다. 반대로 마음에 독이 있으면 그 독이 말과 행동을 통해 흘러나온다. 우리의 마음 상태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마치 향기가 주변으로 퍼지듯이 우리의 마음 상태도 주변으로 전파된다. 한 사람의 평화로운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평화를 가져다주고 한 사람의 불안한 마음이 주변을 불안하게 만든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이다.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을 바꾸어라. 마음은 길들여지지 않은 말과 같다. 때로는 거칠고 다루기 힘들지만 꾸준한 수행으로 길들일 수 있다. 매 순간 깨어있음을 유지하라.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지켜보고 그 움직임을 알아차려라. 깨어있는 마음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깨어있음이란 마치 밝은 등불과 같아서 우리 마음의 모든 구석구석을 비춘다. 이 빛이 있을 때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다. 깨어있다는 것은 단순히 의식이 있다는 것을 넘어선다. 그것은 매 순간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선명하게 알아차리는 것이다. 생각이 일어날 때는 생각이 일어남을 알고 감정이 일어날 때는 감정이 일어남을 안다. 마치 거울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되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듯이 깨어있는 마음은 모든 것을 알아차리되 어떤 것에도 붙잡히지 않는다. 이러한 깨어있음은 수행을 통해 길러진다. 처음에는 잠깐씩만 유지되다가도 꾸준한 수행을 통해 점점 더 길어지고 깊어진다. 마치 운동을 통해 근육이 강해지듯이 수행을 통해 깨어있는 힘이 강해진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라. 고요 속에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침묵 속에서 가장 큰 지혜가 피어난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자신의 마음과 단절된다. 마치 시끄러운 시장에서는 작은 속삭임을 들을 수 없듯이 소란한 일상 속에서는 마음의 목소리를 듣기 어렵다. 침묵은 마음을 맑게 하는 약이다. 마치 흐린 물이 고요히 가라앉으면 맑아지듯이 마음도 침묵 속에서 맑아진다. 이 고요한 시간은 우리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소중한 순간이 된다. 매일 잠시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침묵 속에 머무는 시간을 가져라. 이는 마음을 재충전하고 내면의 지혜를 듣는 귀중한 기회가 된다. 마치 연못의 물이 고요해야 달을 온전히 비출 수 있듯이 마음도 고요할 때 진리를 가장 선명하게 비출 수 있다. 마음이 맑아지면 지혜가 생기고 지혜가 생기면 자비가 생긴다. 자비로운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며 가장 깊은 행복이다. 모든 존재에 대한 자비심을 키워라. 나와 다른 것을 미워하지 말고 이해하려 노력하라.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보다 어렵다. 하지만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다. 당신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아무리 어둡고 길었던 밤도 결국 새벽이 오듯이 당신의 삶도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 과거에 묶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삶을 결정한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는 진리는 당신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약속한다. 당신의 마음을 지혜와 자비로 채울 때 삶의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등대를 세울 수 있다. 당신의 마음은 가장 강력한 도구임을 믿고 그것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라.